<laughs> 뭐 하세요? 등대기가 가려워요? 갑시다. 이리 와요. 이리 오세요. 야, 이리 갈 거야, 너. 너 어디 가? 이리 갈 거야, 나 너. 이리 와, 이리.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눈구덩이로 오세요. 이리 와. 여기 인삼밭 좀 봐라. 응? 인삼밭이 눈이 와서 다 무너졌다. 완전 절단 났네. 아이고, 이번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인삼밭들이 아주 다 무너졌어요. 야, 여기 물 내려오는 거 봐. 가자. 앞으로 쭉 가요. 야, 오늘 너네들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걱정하겠다. 고양이 발 시려서 어떡해요 하고. 너희들 발 시리면은 안 따라와도 돼. 발 시린 고양이들은 집에 가. 알았지? 너희들 뭐해 거기서? 이리 오세요. 어서 와. 다람이는 왜 거기 있어? 너 발 안 시려? 어? 발 시리면 집에 가도 돼. 여기 안 와도 돼. 아이고. 야, 너희들은 눈구덩이에서 더 좋아하네. 아파트 사는 고양이들은 눈 위에서 뛸 수도 없단다. 눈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를걸? 아유, 하우스 무너진 거 봐. 하우스가 무너져서 절단 났다. 아유, 어떻게 하나 저 하우스를 고쳐야 하는데. 아유, 너네들 이렇게 눈 위에서 걸을 수 있는 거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응? 이렇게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게 얼마나 좋냐. 와보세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산책하면 얼마나 좋아.
까꿍 갑시다. 추워서 가야 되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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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갑시다. 뛰어갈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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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리 와. 이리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리 와, 가자. 집에 가자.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이리 오세요. 집에 갑시다. 아이고 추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집에 가자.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다 왔구나. 아이고. 가자, 가자. 옳지, 옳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얼른 뛰어. 아이고. 야, 오늘도 같이 영상 찍어줘서 고마워. 나중에 또 다시 영상 찍으러 가자. 안녕.